자, 오늘은 어, 외부 콘크리트 타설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진행하는 과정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됩니다. 저희가 이제 흔히 요거 콘크리트로 간 된 요거는 저희가 이제 트렌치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 단지 내에 있는 물이 요 여기서 물이 빠져서 더 이상 밖으로 나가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것이고요. 이제 여거 같은 경우에는 설계에 들어가 있을 경우 필수 사항이기 때문에 꼭 하셔야 되는 내용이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전에 용인공사 할 때 위치가 한 이 미터 정도 틀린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예를 들어서 그것도 이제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항시 도면 위치 그려진 부분에 이제 하셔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현장 상황과 좀 안 맞는 부분들이 생깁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설계사 분들이 이제 현장에 와서 어 그 정확히 디테일을 보고 설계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생기게 되고요. 그리고 또 건축주들이 어 우격다짐으로 우겨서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하는 경우도 생기고, 일하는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렇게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러니까 일단 사건이 발생을 하면 누구 문제였든 간에 어쨌든 간에 이제 건축주한테는 금전적인 피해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잘 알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 미터짜리 요 사이즈는 보통 콘크리트 같은 경우에는 그 이 미터 기준으로 해서 나오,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 미터짜리 제품이 가장 많고요. 이제 여기 올라가는 grating이라고 하거든요. 요 쇠로 된 부분, 이 grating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차가 경량물이 어느 정도 받느냐에 따라서 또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잘 알고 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요 밑에 밑에까지 콘크리트가 다 들어가 줘야만 이게 오랜 시간 차가 밟아도 밑으로 꺼지지 않는, 꺼지지 않습니다. 이게 밑에까지 콘크리트가 안 들어가면 이게 이제 간혹 그런 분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 트렌치가 밑으로 하부로 쳐져서 그 좀 턱이 생긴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에 하자가 나오게 되면 상당히 살아가면서 애로사항을 겪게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경사로, 요거는 슬럼프라는 표현을 씁니다. 현장에서는 이 슬럼프 구간, 음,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철근 전에 남아있는 철근으로 해서 이 길에다 넣으려고, 넣을 생각으로 해서 좀 넉넉히 시켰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 철근을 넣었고요. 이제 저 맨홀, 맨홀 같은 경우도 이제 원래는 도면에 없는 거지만 그 민원 때문에 또 저 맨홀 같은 경우에는 설치를 했습니다. 공사라는 게 도면대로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민원이 발생을 하면 그 민원을 또 해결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루두루 현장에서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콘크리트 가다를 전부 넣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coughs> 승용차만 들어와서 밟는 구간이기 때문에 와이어 메쉬만 넣고 칠 예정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건축주 분께서 돌로 이제 하신다고 그래서 콘크리트를 어, 칠 예정인데 사람만 밟는 구간이기 때문에 좀 대충 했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어, 막 잘 하다 보면 건축비가 너무 비싸지기 때문에 필요 없는 부분에서는 넘어갈 것들은 넘어가 줘야 되고요. 하, 그리고 일단 이렇게 해서 저 물내림통도 인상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데크 위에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인상 저렇게 맨홀 같은 경우, 우수 맨홀 같은 경우 저렇게 인상하는 인상링이 나옵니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안 나와서 저거를 가다로 또 짜야 되는 상황들이 발생하고 그랬어요. 그나마 이제 쉽게 편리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 전에 이제 콘크리트는 뒤에 다 쳤기 때문에 이 콘크리트 높이에 맞춰서 이제 콘크리트를 칠 예정입니다. 이렇게 테두리 부분 이렇게 라운딩 처리를 했고요. 철근을 넣었고요. 울타리를 세우기 위해서 그 세탄카를 미리 박아서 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철탑을 여기다 하나 세우기 위해서 엘안카 시공을 해둔 상태고요. 여기에서 전기 인입도 받고 통신 인입, 인입도 받는 거예요. 그리고 씨씨 카메라도 여기 하나 달릴 예정이기 때문에 좀 선이 복잡하게 와 있습니다. 요즘은 목수라고 해서 나무만 갖고 일, 일을 한다든지 용접사라고 해서 철만 갖고 일한다든지 이러면 효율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나온 얘기인데 우드메탈이라고 나무와 용접을 혼합해서 사용하면서 가성비 있게 사용할 줄 알아야만 이 작업들이 편리하게 끝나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돼서 이렇게 저까지 쳐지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나중에 대문을 세우게 되면 전원이랑 통신이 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길을, 길은 저까지 쳐줄 예정이고요. 해서 마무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이제 화요일날 공구리는 스탠바이 해놓은 상태고요. 대충 이제 공구리 작업은 끝났습니다.